안녕하세요. 샤시 따뜻한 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샤시를 교체할 당시 유리와 브랜드, 샤시 브랜드하고 유리하고는 어떤 상관관계인지, 유리와 샤시 브랜드는 아예 별개입니다. 우리나라는 유리를 두 군데밖에 생산을 안 해요. 예전 말로, 예전 상으로는 한국유리, 금강유리, 요즘 말로는 한그라스유리, KCC유리, 딱 두 군데만 유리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이 샤시 브랜드를 세 가지 쓰고 있어요. KCC, 재현하늘창, 참존. 이렇게 보시면 KCC, 그 다음에 이렇게 재현하늘창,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참존 샤시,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를 쓰고 있는데, 그러면 유리와 샤시와의 상관관계는 아예 샤시를 하면서 유리를 끼는 것 뿐이지, 이 어떤 브랜드에 어떤 유리를 넣냐, 이거는 아예 별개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두 군데밖에 유리를 생산 안 하기 때문에 업체에서 한그라스 유리든 KCC 유리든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서 각자 공장에서 이중유리로 가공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KCC, 재현하늘창, 참존이 가격이 다 다를 거 아닙니까? 브랜드마다. 그러면 KCC 쓴다고 해서 유리는 더 좋은 걸 쓰고, 재현하늘창을 쓰거나 참존을 쓴다고 해서 유리를 더 나쁜 거 쓰는 건 아닙니다. 소비자하고 고객 여러분들과 업체가, 일단 업체에서는 둘 중에 하나 유리를 골라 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한그라스 유리를 먼저 써요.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 각자 창호 공장에서 공급을 받아서 이중유리로 가공을 해서 각 틀에다가 유리를 끼는 거죠. 그래서 뭐 KCC 제품을 쓰니까 무조건 KCC 그라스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유리를 쓰는 것도 아니고, 재현이든 참존이든 여기다 KCC 유리 끼지 말라는 법 없고 한그라스 유리 끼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 업체에서 유리는 선택을 해서, 그러면은 한그라스나 KCC 유리에서 이중 유리를 만들어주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각자 공장에서 5mm짜리 유리를 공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두 장을 겹쳐서 이중유리를 각자 공장에서 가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목에 24mm, 22mm, 16mm 유리 두께를 제가 측면에서 보이게끔 해드렸어요. 각자 공장에서 24나 22나 16mm든 5mm든 가공을 해갖고 프레임에다 껴서 이제 샤시, 창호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혹가다 어떤 분들은 나는 비싼 제품, LG든 KCC든 재현이든 참존이든 어떤 제품을 하든 간에 유리는 소비자하고 선택을 하는 거죠. 우리 24mm 낄래, 22mm 낄래, 16mm 낄래, 또는 5mm 낄래. 그 중에 하나 선택을 해서 들어가는 것 뿐이지, KCC 들어간다고 해서 유리가 더 좋은 게 들어가고 참존 들어가고 LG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나쁘고 좋고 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통상 KCC를 쓰든 재현을 쓰든 참존을 쓰든 이렇게 24mm 노유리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브랜드, 예를 들어서 KCC 샤시를 하는데 나 16mm를 꼈다. 그러면 틀은 KCC인데 유리가 한그라스든 KCC 유리든 약한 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유리하고 브랜드하고는 아예 별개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견적을 받을 당시 창호 시공을 할 때 견적을 받을 당시 KC 제품의 몇 미리, 재현하늘창 몇 미리, 몇 미리 상의하셔갖고 이루어져야 하는 거고, 이제 여러분들이 유리 좋은 거 비싼 브랜드를 쓰면은 더 좋은 유리에 더 두꺼운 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하셨다. 유리하고 아예 샤시 브랜드는 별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